꿈이 참 많은 딸을 위해 그제는 2명의 태권 소녀들과 어제는 5명의 발레 단원들과 오늘은 8명의 합창 부원들과 내일은 또 꿈의 크기가 남다른 우리의 카니발은 3, 6, 9인승입니다. 우리만의 스케일대로 The New 카니발.
Kia. Movement that inspires.
우리는 2인 가족입니다. 하지만 곧 3인 가족이 될 예정이죠. 혹시 또 아나요? 언젠간 4인 가족이 될지. 미래의 크기가 남다른 우리의 카니발은 4인승을 향하는 2인승입니다. 우리만의 스케일대로 The New 카니발.
Kia. Movement that inspires.
지칠 줄 모르던 아이가 잠들었네요. 마침내 아내에게도 혼자만의 시간이 찾아옵니다. <laughs> 덕분에 녀석도 쉬네요. 가족 사이에도 각자의 공간이 필요하니까. 여유의 크기가 남다른 우리의 카니발은 3인승입니다. 우리만의 스케일대로 더 뉴 카니발.
Kia. Movement that inspires.
평소엔 아이를 위한 영어 클래스지만 오늘은 나를 위한 비즈니스 클래스입니다. 열정의 크기가 남다른 나의 카니발은 하이리무진입니다. 나만의 스케일대로 The New 카니발.
Kia. Movement that inspires.